도전의 아이콘 오카자키, 라리가 꿈 이뤘어. 쿠보만 생각하진 않겠다. 도전의 아이콘 오카자키 신지가 꿈 같은 라리가 첫 경기를 앞두고 있다. 오카자키는 지난 2019년 여름 레스터 시티서 SD 우에스카로 이적했다. 지난 2015-16 시즌 레스터 EPL 우승의 공신이었던 그는 해당 시기 복수팀의 러브콜을 받았다. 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꿈이었던 라리가서 뛰길 원했다. 이전보다 하락한 실력 탓에 일부 오퍼를 받지 못한 그는 2부 우에스카로 이적하며 도전에 나섰다. 그를 원했던 스페인 외 유럽 일부 클럽이 많았기에 엄청난 결정이었다. 이후 오카자키는 우에스카서 빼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활약했고 이에 팀도 라리가의 우승을 거머쥐었다. 이를 통해 승격을 확정지었던 우에스카와 오카자키는 오는 14일 오전 1시 30분 대망의 2020-21 시즌 라리가 1라운드 경기를 치른다. 오카자키는 12일 스페인 언론 마르카를 통해 스페인 일부인 라리가에서 뛴다는 건 제 오랜 꿈 중 하나였습니다. 이제 그 꿈이 이루어지게 됐네요. 한편으로는 저의 실력이 일부에서 어느 정도 통할지 몹시 궁금하기도 합니다. 라리가는 라리가에 비해 개인 기술이 월등한 리그라 조언을 들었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라고 전했다. 이어 직전 시즌보다 중앙에서 경기했고 많은 골을 넣으면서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봅니다. 일부 리그에서 그런 모습을 재현하는 것은 도전 같은 일이겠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말했다. 우에스카 소속 오카자키의 첫 상대는 비야레알 CF다. 비야레알에는 직전 시즌 레알 마요르카서 빼어난 활약을 펼친 일본인 쿠보 다케후사가 소속돼 있다. 오카자키는 쿠보는 좋은 선수고 또 일본 선수라 관심이 집중되겠지만 비야레알에 빼어난 선수들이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라며 쿠보와의 맞대결보다는 팀 간의 대결에 집중하는 모습을 덧붙였다. 사진 UCSAP STN스포츠 이형주 기자. 이메일 주소.